저 증폭할게요. 여기 이거 어때요 이거는?
어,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아니면 이거.
민열사 어딨어?
어? 님 지금 소리 들리세요?
카고팔 버려. 아, 꺼져.
어? 새다. 슈퍼맨이다. 아니 저건 저건 보급이야.
무슨
<laughs> 보급합시다.
들어가기.
실례할게요. <laughs>
실례합니다.
아깝다. 아, 못 올라가요.
여길 왜 올라가? <laughs> 꼈다, 야, 그거.
어, 올라갔다. 아, 내려간다. 올라가다가.
괜히 하다가 터치지나 마라. 나와봐. 야, 차 온다. 진짜 차 온다. 진짜 차 온다. 아, 지나갔다. 야, 지나갔다. 지나갔다. 깜짝 놀랐네.
아, 저 좀 더 조용히 말할게요. 저, 저, <laughs> 그렇게 할게요.
어?
저 증폭할게요.
알았어, 알았어. A S M R이야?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laughs> 오늘의 백, 백, 배그, 배그 에이에스, 배그 A S M R 할게요. <laughs> 잘, 잘, 잘 들리죠? 이거 이렇게 말해도.
어, 잘 들려. 개, 개 잘 들려. 개 잘 들려.
알겠어요.
홀로, 홀로그램 필요 없다 그랬나?
네.
오케이.
아, 하나 있으면 돼요. 하나 있으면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줄게. 벌써 다 죽었어.
드실. 저 세 개 있어서 이것도 저 이거 다섯 개 있어서.
어, 감사, 감사. 완전 평화로운 중고나라인데?
아, 근데 저 좀 느려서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말해도 잘 들려요.
어, 잘 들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왼쪽에서 총소리 나는 거 들었나?
아니요, 못 들었어요.
돼?
어, 이, 두, 뒤, 왼쪽에, 왼쪽에, 왼쪽 뒤에, 왼쪽 뒤에, 저 아니에요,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뒤, 왼쪽 뒤에 저거 저 아니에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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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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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뒤, 이 킬 했어, 이 킬, 이 킬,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저한테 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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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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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 킬 했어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나 깜짝 놀랐어. 완전 총체적 난국이었어, 알아?
<laughs> 깜짝 놀랐네, 여기. <laughs> 갑자기 왼쪽에 또 같이 누가 달리고 있는데 우리 팀 아니에요. 어, 이거 뭐야?
설마 살겠냐?
그러니까요. 아, 혹시 불안해서. 어, 달렸다, 달렸다, 달렸다. 빨리 달렸다. 싸요, 싸요 말아요.
어, 야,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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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싸요 말아요.
오!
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에요, 어디에요?
몰라, 몰라, 몰라.
몰라요. 저 몰라요. 싸웠다, 싸웠다, 싸웠다.
그치, 잘 싸운다.
우리 미리 앞에 쪽, 어, 어, 앞에 보인다.
어디, 어디, 어디?
가 있을까요? 아, 근데 숨었어요, 숨었어요. 앞에 보였다, 바로.
아,
앞에 저 하얀 집 보이죠? 왼쪽에 하얀 집에. 그쵸, 있다가 바로 나왔어, 들어갔어요.
어, 나 방금 머리 빼꼼한 거 봤어. 머리 빼꼼한 거 봤어.
우리 쪽 앞으로 가 있어야 돼요.
아, 좀 더 가자, 좀 더 가자, 좀 더 가자.
아, 떨려.
어?
저 왼쪽이었나?
아니야, 정면이었어, 정면이었어.
일어서서 봐야겠다. 여기서 그냥 창문 사이로 봐야겠다.
정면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쎄하다. 갈까?
저도 비즈 없어요.
아, 내가 줄게.
아, 와구, 와구잘, 와구, 와구잘냐.
들어가자, 야, 들어가자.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자.
저기 건물 대 건물 같은데, 진짜. 그쵸?
건물도 건물 여기 여기 있으면 되죠. 우리 여기 동그란 거 뒤에 있잖아. 어때?
어디요? 아, 괜찮다.
하나 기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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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았어요.
Nice, nice, nice. 야, last 왼쪽, last 왼쪽.
세 명, 한 명 남았어요, 한 명.
Last 왼쪽, last 왼쪽.
잠시만, 회복, 회복 좀, 회복 좀, 회복 좀, 회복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요? 왼쪽이로.
그 집, 집 반대쪽, 집 뒤. 어, 반대쪽으로 들어갔나?
어, 어, 집 안에 있다, 집 안에 있다.
아, 그거 창문 안 깨지잖아. 깨지냐?
와주세요.
Nice! Nice, nice! 야, 켜낭했다, 우리. 켜낭했다. 켜낭했다.
견학했대요.
켜낭했다.
오킬 개꿀.
배, 배, 배틀그라운드 A S M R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배틀그라운드 A S M R 마지막 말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구독과 즐겨찾기 그리고 <laughs> 좋아요 버튼 잊지 말아주세요.
이거 올려도 돼? 야, 이거 올려도 돼?
다, 당연하죠.
아, 아, 진짜 재밌었다.
진짜
A S M R 메타.
이 사람이 이제 이제 배그를 하다 보면 사람이 적어지고 그러면 막 불안감, 어? 어? 이 불안감과 막 그 막 떨림 이거를 이제 에이에스엠알로 힐링해주면서 <laughs> 힐링해주면서 이제 막 약간 긴장을 풀어 나가는, 야, 그런 메타죠.
잠재워주는 풀면서.
예, 그런 메타죠.